Hello everyone. 공앤김 십 분 영문법. 자, 우리 먼저 문장의 오형식, 그리고 팔품사, 그리고 이제 다른 걸 한번 복습을 해볼게. 자, 먼저 문장에는 몇 가지 형식이 있다? 어, 다섯 가지 형식이 있다. 문장의 오형식. 자, 첫 번째 이제 대답을 해봅시다. 일형식 주어 동사, 이형식 주어 동사 주격 보어, 삼형식 주어 동사 목적어, 사형식 주어 동사 간접 목적어 아이오 직접 목적어. 자, 오형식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가 있다. 자, 여기에 대응하는 자, 우리 팔품사 한번 배워봅시다. 자, 팔품사는 먼저 뭐예요? 어, 그렇지. 사물의 이름을 나타내는 명사, 그리고 명사를 대신하는 대명사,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동사, 그 다음에 명사 수식, 보어 자리에 쓰이는 형용사, 자, 그 다음에 명사 이외의 것을 수식하는 부사, 그 다음에 in, on, under과 같은 전치사, 그 다음에 문장과 문장, 구와 구, 절과 절을 연결해주는 접속사, 그 다음에 oops, ouch 이런 감탄사가 있다라는 거지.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에 주어 자리에 쓸 수 있는 품사가 뭐라고 했지? 주어 자리에 쓸 수 있는 문자는 어, 명사, 대명사, 명대. 자, 당연히 동사 자리에 쓰는 거는 동사면 되는 거지. 자, 그 다음에 우리가 보어 자리에 쓸 수 있는 주격 보어나 목적격 보어 자리에 쓸 수 있는 거는 뭐예요? 명대형이라고 했지. 명사, 대명사, 형용사가 있다. 자, 그 목적어 자리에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다 포함한 목적어 자리에도 역시 명대가 있다. 자, 그러면 우리가 그거 배운 거 생각나요? 조금 심화 과정에서 어, 우리가 동사의 이름을 배웠었지. 자, 요것도 한번 알아봅시다. 일형식, 이형식. 일형식, 이형식은 자, 여기 선생님 줄을 끄면 뭐예요? 목적어가 있고 없고. 자, 목적어가 없는 동사를 우리는 자동사라고 부른다. 그 목적어가 있는 동사를 우리는 타동사라고 부른다라는 거지. 자, 그러면 다시 여기에다가 선생님이 줄 끌 거야. 어, 자, 일, 이형식은 자동사는 자동사인데, 자, 일형식은 어, 보어 없이, 보어가 없이 완전하다라고 해서 완전 자동사라 부르고, 자, 이형식은 보어가 필요하다, 그치? 그래서 불완전하다라고 해서 불완전 자동사라 부른다. 자, 우리가 사형식은 조금 독특하다고 했지. 간접 목적어 아이오, 뭐뭐에게, 디오, 뭐뭐을. 자, 그래서 누구에게 무엇을 주다, 수여하다라는 개념으로 얘는 수여 동사라고 부른다고 했죠.
자, 근데 타동사입니다. 자, 타동사인데 이름이 이제 수여동사예요. 자, 그럼 삼형식과 오형식을 비교해보자. 자, 삼형식과 오형식은 목적어 not만 있으니까 말이 되지, 삼형식은. 그래서 완전 타동사라고 부르고, 자, 오형식은 보어가 필요하다, 그치? 그래서 불완전 타동사라고 부른다라는 거지. 자, 그리고 너희들한테 이제 오늘 새로운 설명을 하나 해주고 싶어요. 그게 뭐냐면, 자, 구와 절의 개념입니다. 자, 우리가 문장은 선생님이 뭘로 구성된다고 했어요? 음, 단어로 구성이 되지. 그래서 이 단어라는 녀석이 모여서 만들어진 게 뭐냐면 구와 절입니다. 구와 절. 어, 단어가 모여서 만들어진 게 구와 절이다라는 걸 반드시 알아놓으세요. 구와 절. 그럼 구와 절의 차이점은 뭐냐? 자, 절은 주어 동사가 있는 거예요. 하지만 구는 주어 동사가 없는 거다. 자, 요거 한번 기억해 놓습니다. 알겠죠? 단어가 모여서 만들어진 게 구와 절인데 구는 주어 동사가 없고 절은 주어 동사가 있다. 자, 이게 뭔지 선생님이 다시 한번 설명해 볼게요. 자, 그러면 우리 구와 절에 대해서 한번 알아봅시다. 자, 다시, 다시 한번 설명할게. 자, 너희가 반드시 알아야 돼요. 자, 단어가 모여서, 자, 우리 문장은 모두가 다 단어로 구성이 되잖아. 그런데 이런 단어가 모여서 만들어진 게 구와 절이 있다. 하지만 구는 주어 동사가 없고 절은 주어 동사가 반드시 있어야 된다. 자, 그러면 한번 예문을 들어볼게. 자, The pizza on the table looks delicious. 한번 해보자. 어, 지금 배고픈데 맞지? The pizza on the table looks delicious. 자, 이런 문장을 한번 봅니다. 자, 그러면 우리 주어 동사 몇 형식인지 한번 보자. 자, the pizza on the table. 그 테이블에 있는 피자는 주어지. looks, 뭐뭐처럼 보인다. delicious, 맛있는 이라는 형용사지. 그러니까 이거는 주격 보어입니다. 맛있는 것처럼 보인다. 이렇게 했어요. 자, 그러면 봐봐. 주어 자리에 the pizza on the table이 나왔지. 자, 이거 몇 단어가 합쳐진 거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단어가 합쳐졌다. 그치? 자, 다섯 단어가 합쳐졌으니까 이 주어 자리에는 지금 단어가 쓰인 게 아니죠. 그러면 여러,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의 단어가 합쳐졌으니까 구 아니면 절이지. 그럼 이 안에, 이거 안에 주어 동사가 있어요? 아니지. 그냥 주어 동사 없이 단어만 합쳐졌죠. 그래서 얘는 구라고 하는 거예요. 구. 얘는 구예요. 자, 그런데 그냥 구가 아니라, 자, 주어 자리에는 우리가 어떤 품사를 쓸 수 있을 때요? 명대만 쓸 수 있죠. 명사, 대명사만 쓸 수 있죠.
자, 그래서 이거는 명사구라고 보는 겁니다. 어, 주어 자리에서 명사 역할을 하는데 명사는 단어 하나를 말하는데 the pizza on the table은 단어가 여러 개 합쳐졌기 때문에 구예요. 그래서 이걸 명사구라고 하는 거야. 자, 봐봐. 그러면 피자는 피자인데 어떤 피자? 테이블 위에 놓인 피자는 이렇게 되는 거지. 자, 그러면 다시 한번 분석해보자. On the table 하면 보세요. On the table. 자, on은 우리가 품사가 뭐예요? on은. on은 품사가 전치사지, 전치사. 자, 그래서 전치사 다음에 다시 뭐가 왔어요? The table이라는 명사구가 왔지. 그래서 우리가 on the table을 뭐라고 불러요? 전, 명구라고 부른다. 알겠지? 자, 일단은 알아놔야 될 게 주어 자리에 on the pizza on the table은 명사구다라는 거. 자, 그리고 the pizza on the table looks delicious는 전체 이형식이다라는 거 반드시 기억해 둡니다. 자, 그러면 다시 한 번 더 이제 얘기를 해볼게. 자, 우리가 문장에서 단어가 모여서 만들어지는 게 두 가지가 있다. 뭐와 뭐가 있다? 어, 구와 절이 있다. 자, 절은 반드시 주어 동사가 있어야 되고 구는 주어 동사가 없다. 아까 얘기했던 the pizza on the table looks delicious 할 때 어, 거기에서 the pizza on the table은 명사 구에 해당한다. 자, 그러면 우리 절을 한번 설명해 볼게. 음, 나는 생각한다. 무엇을? 나는 생각한다. 비티에스는 너무 멋지다고. I think that B T S is nice. Very nice. 매우 멋지다고. 자, 그러면 이거 한번 분석해 봅시다. 나는 주어지 생각한다. 무엇을? 비티에스가 매우 멋지다는 것을 생각한다. 자, 그러면 주어, 동사, 목적어, 즉 이 문장은 삼형식의 문장입니다. 자, 그러면 한번 보자. 주어 자리에는 I라는 대명사가 왔지. 대명사. 어, 주어 자리에 대명사 올 수 있어요. 자, 동사 자리에는 think라는 동사가 왔지. 어, 맞아요. 근데 목적어 자리에는 that B T S is very nice라는 다섯 단어가 모여서 목적어를 이룬 거지. 이 다섯 단어가 모여서. 자, 그러면 다섯 단어가 모여서 이루어졌으니까 얘는 구 아니면 절이다. 그치? 그럼 얘들아, 주어 동사가 있는지 봐야지. 여기 보자. that 절이라고 하는데, 자, 여기 다시 보면은 비티에스는 뭐가 보여요? is가 보이지. 얘들아, is는 대표적인 비동사지. 그래서 요 that 안에 보면 다시 뭐가 있어요? 비티에스는 새끼 주어 is 뭐뭐다 새끼 동사. 멋진 비동사는 대표적인 이형식 동사라고 했지. 그래서 얘는 주격 보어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삼형식 I think that B T S is very nice 라는 전체 삼형식 문장에 목적어 자리를 다시 분석을 해보니까 뭐가 나왔어요? 목적어 자리에 어, 다시 새끼 주어, 새끼 동사, 새끼 주격 보어, 즉 이형식 문장이 들어가 있지. 자, 이렇게 주어 동사가 있는 것을 우리가 이거를 절이라고 불러요. 단어가 모여서 만들어진 절. 그런데 목적어 자리에 쓰였지. 자, 우리 목적어 자리에 쓸 수 있는 품사가 뭐예요? 명사, 대명사잖아. 어, 그러니까 이거는 무슨 절이다? 어, 명사절이다 라는 겁니다. 명사절 기억합니다.